에 대하여 57강 마지막 강 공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오미와 루의 신앙입니다. 지난 시간에 전반적인 배경을 공부하고 오늘 나머지 부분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본문은 룻기 1장 1절로 22절인데 오늘은 그 읽은 걸로 하고 본문의 내용을 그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나오미하고 루세 그 시기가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라고 했지요. 지난 시간에 봤듯이 사사 시대 치리하던 때가 언제냐면 이제 루시 다윗의 중조 중접, 중조모가 되니까 엘리 시대나 엘리 시대 전 시대 정도로 추정을 합니다. 그때. 그때 있었던 일입니다. 근데 그 당시에 이제 이스라엘 나라 안에 흉년이 들었습니다. 흉년이 들어서, 아, <laughs> 그, 문제가 됐는데요. 유대 사람, 유대 베들렘 사람 엘리멜렉 집안에, 에, 서 있었던 일이 이제, 나오미와 루, 루키의 내용이 되는데요. 그, 이 사람 얼굴 안 쳐다보고 하니까 이상한 말이 안 나오네. <laughs> 그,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봤듯이, 엘리멜렉은 이름에서 나오듯이 굉장히 그 존경받을 만한 그런 인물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어, 이스라엘 나라 안에 이제 흉년이 있을 때그 이스라엘 나라 안에 그 의미가 이제 구속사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를 나타나고 천국을 나타내는 의미이기 때문에 당대 모형적이고 그+ 림자적인 역사 속에서 어 이스라엘 나라 아+ 니라고 하는 것은 거기 떠나면 안 되는 상황이었다고 했잖아요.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리멜레 그렇게 존경받을 만한 인물이. 기근을 만나서 떠나게 됩니다. 떠나서 이제 어디로 갔다고 그랬습니까? 우리가 모합당으로 갔다고 그랬죠. 요단 동편. 그러니까, 여리고에서 보면, 여리고에서 쳐다보면 요단 동편이 이렇게 높은 그 고지, 고지로 보입니다. 고지로 보이는데, 그, 그 고지, 북쪽으로는 안몬지방이고, 그 남쪽으로는 모압 지방에 그고원지대에 그쪽 지, 지역으로 옮겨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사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봤지만 그 모압 지방이라고 하는 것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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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주 우상숭배가 굉장히 심했던 지역이 아닙니까? 인신제 제사까지 드렸던 그런 지역인데 암몬도 마찬가지고. 어, 그금오이나 밀곰 몰 몰록이라고 하기도 하고 몰렉이라고 하기도 하는데요. 그렇게 인신 제사를 받는 그런 지역의 땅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그래도 나갈 때는 풍족하게 가져가서 사실은 기근이 만났을 때 아주 형편없는 지경에서 내려간 건 아니고요. 그나마 이제 좀 가지고 있었던 것을 풍족한 것들을 가지고 들어갔다가 이제 거기서 하나님의 징계를 받게 되지요. 징계를 받게 돼서 엘리멜렉도 죽고 엘리멜렉이 죽고 나서도 바로 사실은 하나님의 경계를 받아서 바로 돌아왔어야 하는데 그때 돌아오지 못하고 말론과 기륜이 <laughs> 그. 죽기까지 한 10여 년 거기 더 있다가 들어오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오랜 세월 그쪽에서 그 하나님의 경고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쪽에서 오래 있다가 나중에 이제 깨닫고 다시 돌아오게 되는 거죠. 우리가 나오미의 이름도 우리가 이름의 뜻도 살펴봤고 루트의 이름의 뜻도 살펴봤는데 이름이 다 아름답고, <laughs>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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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타내 보일만한 그런 인물들이었잖아요. 어, 그런데 이제, 그, 나음, 그, 한, 어, 말론과 기론이 죽고 난 뒤에 한 어, 10년쯤 지나서 다시 돌아오게 될 때, 이제 오르바하고 며느리 루시 남, 따라오게 되는데, 이제, 나오미는 아직 본인 나이가 많고 또 새로 아이를 낳아도 형사 취수제라 그래갖고 구약에서는 형이 죽으면 그 동생이 형의 아내를 취하는 그런 취수법이 있었는데 형사 취수법이라고 그래가지고 그 그걸 염두에 두고 이제 며느리들을 이제 권고하죠. 그런데 며느리들이 이제 권고를 받고 이제 오르반은 <laughs> 루키 1장 10절에 보면 그, 그래도 이제 주의 백성이 내 백성이 된다 하고 따라가겠다고 그렇게 했었는데 거기에서 더 진전된 모습을 보이지 못했어요. 아, 그러고 이제 다시 돌아가게 되고 나오 나오미하고 이제 룻과 고향 땅으로 돌아오게 되는 내용 지난. 지난 시간에 이제 거기까지 생각을 했는데요. 오늘은 그 이어지는 내용. 나오미의 그 믿음의 귀향과 루세의 신앙에 대해서 생각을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그 징계를, 어, 받고 나서 이제 나오미가 돌아오게 됐을 때, <laughs> 아 오늘 볼 내용은 그 이제 나오미 믿음의 귀환과 루세 그 신앙에 대한 내용인데요. 루시 그 돌아오게 에, 돌아와서 시어미를 공양하는 거하고 루세 상태를 봐서도 그 나, 저, 저 나오미의 돌아온 그 룻의 상태를 생각해 봐도 룻이 얼마나 아, 나오미를 사랑했는가. 그리고 얼마나 또 나오미를 사랑하게 된그 배경에 이 얼마나 하나님께 대한 신앙이 있었는가. 그것이 아주 명백하게 나타나죠. 그게 이제 그가 돌아가라고 권고를 받았을 때 돌아가지 않겠다고 했을 때 표현한 내용이 어머니가 가는 곳에 내가 가고 어머니가 유숙하는 곳에 내가 유숙하고 어머니가 묻히는 곳에 내가 묻히겠다 그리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되고 어머니의 백성이 내 백성이 된다 참 엄청난 고백을 했는데 이것은 철저히 하나님을 사랑하는 토대 위에서 한 것이다 그런. 아, 하나님 사랑에 대한 신앙이 있어서 아무 볼 것이 없고 인간적으로 보면 더 어, 후대를 기약할 수도 없고 미래를 전혀 생각해 볼수 없는 처지인데 아, 그래도 그 가장 힘없고 약한 나오미를 쫓아 온 곳을 보면 나오미의 루의 루트, 신앙이 참. 아, 대단하다. 이제 다윗의 가계를 이을 만한 그런 신앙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루시 그런 신앙을 갖게 되기까지는 나오미의 그 믿음이 그 총매로 작용을 했을 것 같은데요. 그 나, 나오미가 이제 돌아와서 그루를 그 지도하는거나 그 나라 안에서 아 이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그, 이전에 참 풍족하게 살았을 때, 생각하보면, 여기 돌아와서는 거의 거지같이 살아가야 될 형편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거기, 그걸 수치스럽게 생각하지 않고, 약속의 땅 안에서 이제는, 아, 자기, 어, 남, 얼마 남지 않은 그런 미래를 기약하고, 그렇게 살려고 했던 거죠. 그런 신앙이 이제, 루세의 영향을 끼쳐서 이제 이런 루세 고백이 나오게 되지 않았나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수모를 받고 수치를 받고 웃음거리가 된다 할지라도 상관하지 않고 하나님의 돌보심과 하나님의 공유하심만 바라보고 살겠다. 그런 그것이 참음 그. 서로 상호간에 큰 위로가 되고 큰 교통이 됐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나라 안에 좀 많은 유다의 그 후손들이 있고 하나님의 그 신실한 백성들이 뭐 얼마나 있었는지는 잘 알려져 있지는 않지만 아무튼 그 중에서도 이제 이렇게. 이름 없는 한 가정의 가게에서, 이렇게 그리스도의 계보를 잇는 이런 역사가 있다는 것은 참 보통의 신앙과 사랑이 아니다 하는 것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인간적인 사랑도 없다면 사실은 볼 것도 없겠죠. 인간적인 사랑이 없다고 한다면, 사실, 루시나, 그, 나오미에게 더 이상 기대할 것도 없을 것인데, 그, 인간적인 사랑의, 그, 내용이 이제 전적으로 하나님의 사랑에서 나온 그런 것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사실, 루시 모함 여자였잖아요. 신명기 28장, 23장, 23장 3절에 보면, 그, 암몬 족속이나, 그, 모압 족속들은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올 수 없다고 했는데, 이제 그것은 이제 남자 중심으로 얘기한 것이고, 아무튼 그래도 모압 여자라고 하는 것은 가나안 이스라엘 안에서 이제 손가락질 받을 만한 그런 위치에 있게 되는데, 그 수치를 무릅쓰고 이제 하나님께 대한 신앙만 생각하면서 돌아왔다 하는 것은 참 대단한 신앙이다 하는 것입니다. 이 위대한 신앙을 주님께서 받아서 쓰신 것입니다. <laughs> 원래 이제 아브라함의 언약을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그 후손들이 될그 복의 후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그 복을 얻을 것이다라고 했고 사실 모세 출애굽 시대에도 그그 군례 그 안에 종속돼서 들어오는 이방인들에 대해서 기꺼이 받아주는 일을 했어요. 그리고 랍 랍의 경우를 봐도 우리가 <laughs> 그런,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일정한 그런 원칙을 갖고 계시지만, 그것을 뛰어넘는 주님의 사랑의 경영이 분명히 있다 하는 것입니다. 아무튼, 이, 나오미나 룻은 그거 하나를 바라보고, 이제, 다시 이스라엘 나라 안으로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이제, 이제 두 사람이 돌아왔을 때, 또 특별한 임무를 한 사람을 만나는 거죠. 이제 보아스라고 하는 건데, 보아스는 그 어머니가 가난 라비라 할지라도 정당하게 이제 이스라엘 사람으로 지위를 갖고 그런 그 신앙을 갖고 행보를 한 사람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수 있습니다. <laughs> 하나님, 께서 이제 일해 나가시는 방식을 보면, 이렇게 이제 보아스라고 하는 존재, 또 룻과 같은 존재를 쓰셔서 그 위대한 경영을 이루어 나가신다 하는 것을 분명하게 알수 있는데, 나중에 여기 이제 김홍준 목사님 이 말씀하시기를 나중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방과 이스라엘이 사이에 막힌 다음을 허시고 둘을 하나로 만들어 주 셔가지고 거룩한 새로운 집을 만든다는 그런 것들을 미리 모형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경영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아무튼. 우리가 이 공부의 마지막, 교회에 대한 공부 마지막에 이러한 내용을 보는 것은 이 교회의 속성을 발휘할 때 그런 거룩성, 통일성과 거룩성과 보편성을 누려가는 그런 존재로서 그 정체, 그 성격, 그 이제 뭐, 퍼스널리티라고 할수 있는데요. 그 정체성을 교회가 어떻게 드러내고 나가야 되는가? <laughs> 그 안에 그 하나님의 그 차이가 법적이 외형의 차이가 없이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고 주님이 주신 그런 은사와 직임에 따라서 어 서로 상합하고 연락을 해서 어 세워져가는 새로운 사회, 새로운 인간 그리스도의 사랑을 중심으로 그 그리스도의 그, 그 새로운 인간상을 나타내는. 그런 그런 경영을 그 이제 하나님이 이제 그렇게 목표하셨기 때문에 그걸 이루기 위해서 이런 공부를 우리가 한다 하는 것입니다. <laughs> 어, 나오이는 이제 그 땅에 들어왔을 때 물론 보아스 만나기 전인데 에, 사람들이 그에 대해서 나오이라고 부를 때, 이제, 나옴이라고 불러주지 말라라고 하는 표현을 하죠. 자기 말하라고, 어, 내가 아주 족하게 나갔다가 아주 빈손으로 들어오게 됐다 하는 것을 표현을 했습니다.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겸비하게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 나가는 그런 태도를 나타내 보인 거죠. 그런, 어, 어머니를 또 이제, 룻은, 아, 죄의 사랑으로 공개를했는데 그, 이제, 물론, 어떻게 보면, 그, 고부간의두 사람이지만 늘 지도하는 위치에 있었던 것은 나음이었고, 지도를 받는 위치에 있었던 것은, 아, 룻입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도 윗사람으로서의 역할, 아랫사람으로서의 역할도 아주 서로, 어, 잘, 했다 하는 것을 알수 있어요. 그 보아스를 만나게 되는 과정, 또, 그, 그 거기서 이삭을 뭐 얻어먹게 되는 과정, 나중에 이제 그 보아스와 혼인하게 되는 과정 속에서도 다 나오미의 지도와 지혜, 지혜로운 지도가 있었거든요. 근데 룻은 그대로 따랐어요. 그 어머니, 나이 먹은 어머니의 그 가르침을 그냥, 어, 노파심으로 받지 않고, 어, 그걸 아주, 신약으로 표현하면, 목회자의 음성으로 이렇게 들은 거죠. 어떻게 하나님께서 쓰시는. <laughs> 그래서 아무튼, 그, 그는 나중에 이제 나이 많은 보아스하고 혼인하게 될 때에도, 어, 개인적인 무슨 미래, 애체, 그 애체 외치, 이제, 이, 이스라엘 나라 안에 돌아올 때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지만, <laughs> 이제 들어와서도 이제 자기 미래에 대한 개인적인 꿈, 비전, 이런 생각을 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 안에서 자기 위치와 역할을 찾아서, 나오미와 관계를 맺고, 나오미의 말에 수종을 들어서, 보아소 나의 많은 보아수하고도, 그런, 혼인의 관계에 들어가는 그런 태도를 보여온 것입니다. <laughs> 철저히 하나님을 사랑하는 토대 위에서 이 모든 자신의 미래를 다 희생하고 어, 살았다. <laughs> 이 사랑이 전제된 그, 인간, 그, 이제, 이웃사랑이 의미가 있다 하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사실. <laughs> 항상 인간적인 사랑을 존재해놓고, 인간적인 정욕을 존재해놓고, 하나님 사랑을 끌어내리려고 하는 성향이 있잖아요. 이 죄인의 성향이. 그런데, 여기 룻기의, 룻의 태도를 보면, 전혀 그런 것이 보이질 않아요. 하나님 사랑이 항상 우선이고 그 이웃 사랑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구속의 경영을 이루는 일에 자신을 다 들여갔다. 이게 아주 순결하고 깨끗한 거죠. 이게 교회원으로서 신약의 교회원으로 보면 아주 그냥 정결하고 순결한 순이란 그런 모습을 보인 것입니다. 물론 뭐 이때. 공식적으로 성신이 오셔서 그를 그 주장한 건 아니지만 뭐 이제 주님께서 구약에도 비공식적으로 다 감화하시고 가르치시고 인도하셨는데 그그 그리스도를 멀리 내다보면서 그 이전의 언약들을 멀리 그 언약의 성취를 멀리 내다보면서 그런 하나님 사랑의 태도를 보였기 때문에 주님께서 쓰셨다 하는 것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laughs> 우리가 사실은 그런 점에서 보면 교회를 이룬다고 할때 철저히, 아, 그리고 또이 관계를 이룬다고 할 때도 철저히 인간적인 그런 정욕이나 인간적인 사랑 이런 것들을 다 배제하고 그리 또 안에서 자기 위치와 역할을 알아서 이제 그 모든 것을 다 주님께 의뢰하고, 어, 믿음으로 사랑의 행보를 하는 것이 그렇게 의미가 있다. 주님께서, 주님께서는 그런 사람을 쓰신다 하는 것입니다. 응? 인간적인 사랑으로 하게 되면 그것은 원래 인간적인 사랑이기 때문에 한계가 있잖아요. 한식인 것이고. 아무리 뜨거운 그 불타는 사랑, 인간적인 사랑은 몇년못 가잖아요, 다. 몇년못 가서 사그러진다고 하는 얘기를 했어요. 근데 룻은 그런 인간적인 사랑이 없었다. 신약에 보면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4장 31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 하나님을 사랑하셔서 그 자신을 죽기까지, 십자가에 죽기까지 내어주시는 것이 표현되거든요. 그, 그 일을 위해서 아버지를 사랑해서. 그리고 이제 물론 아버지 사랑하는 것은 아버지가 이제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그런 구속의 경영이 있어서 그 죄인들을 사랑하시는 것까지 포함되어 있는 것이지만 아버지의 사랑이 먼저였어요. 성자 예수님의 사랑도 아버지의 사랑에서 온것이다다 요한복음 14장 31절에 나온 것이에요. 그런데 아버지를 사랑하는 사람은 아버지의 말에 복종하는 거예요. 아버지의 구속의 경영에 복종하는 거예요. 룻도 그 나오미가 어떻게 현실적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현실적으로는 목회자와 같은 존재인데 그, 그 이제 나오미가 물론 개인의 그 가족사를 경영하기 위해서 룻을 그 주장한 것은 아니고. 하나님의 언약을 바라보면서 그리고 이제 그 약속의 땅으로 돌아와서 그룻을 다스려 간거죠그 거기 안에서 종속시켜서 다스려 간 거예요. 그게 놀라운 일이고. 근데 그그 그 어머니 나이 먹은 어머니의 그 말을 사람의 말로 안 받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서 그 순종한 것, 철저히 복종한 거죠. 그러니까. 그 나오미를 사랑해, 인간적으로 사랑 했으면 할수 없는 일이잖아요. 나의 먹은 보아스와 혼인하고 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 그, 그런 것도 다 한시적인 것인데, 그런 것 때문에 그, 이제, 루시 어머니의 뜻을 따르지 않, 왜냐하면 젊은 사람들도 더, 더 건실하고 건강하고 저, 젊은 사람도 있기 때문에, 때문에 그런 거예요. 철저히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 일을 했다. 그리토 안에서는 우리들이 철저히 하나님 사랑을 기반으로 해서 부부의 사랑도 나눠야 되고, 이웃 사랑도 나눠야 된다. 그것이 명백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처자와 가족, 뭐 자기도 부인하는 거지만 다 뭐, 그런 것들을 부인하고, 먼저 가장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으로서, 인생을 경영하고, 자기가 속한 속 사회 속에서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들의 음성을 듣고, 그걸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 그걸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서 순종하는 것. 물론, 이제 그것이, 이제 언약과 하나님의 구속의 경영과 같이, 맥을 같이 해야 되겠죠. 이제 그것이 틀리면, 뭐, 이제 할 소리는 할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이제 그질서 속에서 질서를 지키면서 따르고 어 순일하게 나갈 때 하나님이 그런 사람들을 쓰신다. 구속의 경영 속에서 그 일을 써나가신다. 그러니까 사실 아까 수치 얘기했는데. 가나안 안에 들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살아가는 삶으로서의 그 모함 여자로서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진짜 아... 그 상상할 수 없어요. 철저히 고생을 하고 배척을 받고 조롱을 받고 비웃을 받을 만한데 이제 그런 모든 것들을 부인하니까 사람들한테 인정이 되는 거죠 하나님의 사람들한테. 어... <laughs> 정욕이 우선이 되지 아니한, 아니한 사랑. 루의그 경건한 신앙인데요. 그것이 참, 음, 우리가 이제 본받을만 하고, 오늘 교회원으로서 살아간다고 할 때, 아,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그대로 누려져야 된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질서 속에서. 그 보잘 것 없는 사람들끼리 서로 연합해서 살아가는 건데, <laughs> 하나님의 구속의 경영은 명식, 명백하게 나타나 있고, 구속의 방법도 나타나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우리 앞에 본을 보여주시고, 믿음의 선조들이 이렇게 본을 보여준 내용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철저히 그것을 믿음으로 취해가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이제 참된 교회를 이루게 되고, 교회로서 아, 이제, 속성을 잘 나타내고, 교회 의 표지도 드러낼 수 있고, 교회에 주어진 은혜의 방도를 잘 써서, 하나님의 교회로서 그, 아, 본연의 사명과 역사적인 사명을 다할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게 철저히 우리 시각이 이제 정리가 돼서 돼야 된다. 자식을 기를 때나 이제 부부 관계를 맺을 때나 사회 속에서 자기 어떤 영역적인 영역 속에서 사회 한 영역 속에서 흩어져서 주의 백성으로 살아 간 때도 그런 것들이 근간이 되어서 이렇게 움직여질 때 참된 교회원으로서 행보하는 것이고 그것이 참된 교회를 드러내는 실제적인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공부는 여기까지 하고요.